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사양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랑 RTX 사공칠공 Ti 조합으로 옆에 있는 all white로 꾸며진 구성입니다. 가성비보다는 감성 위주로 세팅된 사양이니까요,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부품 소개하고 게임 테스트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씨피유는 AMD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사용이 됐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multi-core를 갖추고 있는 제품이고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출시 이후에 고사양 gaming PC 제작 시 인텔 아이 나인의 사용 비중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인 것 같네요. 확실한 게임 성능을 보여주고 이 공랭 쿨러의 사용도 가능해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씨피유입니다. 앞으로 나올 차세대 그래픽카드를 장착하셔도 씨피유로 인한 병목 현상은 없을 거고요. 씨피유의 쿨러는 조용한 환경을 원하신다면 공랭 쿨러 사용을 추천드리고, 좀 더 낮은 온도를 원하시거나 지금처럼 예쁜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수냉 쿨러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메인보드는 엔지엑스티 엔 세븐 비 육오공이 매트 화이트입니다. 풀 커버형 방열판이 장착된 화이트 메인보드고요. 현재 출시된 화이트 감성용 메인보드들 중에서는 가장 화이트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보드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만 메인보드의 금액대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 이 제품에 꽂혀야만 구입을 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지 파이브 모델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저희가 고급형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면 대부분 G스킬 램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피씨에 들어간 메모리는 육천 clock에 씨엘 삼십육 값을 갖고 있는 엑스엠피 메모리고요. 방열판 컬러는 실버네요. 엘이디 컬러가 저렴한 메모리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훨씬 선명하고 색 표현력도 좋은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어서 다양한 컬러를 변경하셨을 때 내가 원하는 컬러가 확실히 표현이 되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 피엔구에이원 일 테라바이트를 사용해줬고요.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 RTX 사공칠공 Ti 트리오 화이트네요. 예쁜 화이트 감성의 그래픽카드고요. 이 그래픽카드가 입고가 안 된 지 몇 달이 되었는데 슬림 화이트라는 제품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이 트리오 화이트는 단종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슬림 화이트를 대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십이 밀리미터에서 슬림 화이트는 오십일 밀리미터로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얇아졌네요. 슬림 화이트 같은 경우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화이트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 화이트 시리즈나 기가바이트 에어로 오씨, 갤럭시 화이트, 피엔와이 등 여러가지 브랜드들에서 출시하고 있으니까요. 디자인이라든지 가격대를 보시고 원하시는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케이스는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리안리 오십일 디 EVO 화이트입니다. 비슷한 스타일의 케이스들이 정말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 여전히 오십일 디 에보의 인기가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다양한 감성으로 제작이 가능하고 리버스로도 구성이 가능해서 원하시는 대로 커스텀이 되거든요. 상단, 측면, 하단, 후면까지 총 열 개의 쿨링 팬이 장착이 가능하고요. 전면에 메쉬 키트을 장착하게 된다면 세 개 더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riser kit을 추가해서 그래픽카드를 세워서 장착을 해줬지만 원하시는 디자인과 그래픽카드 제품에 따라서 riser kit 없이 사용도 가능하고 다양한 모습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팔백 와트 화이트 모델을 사용해줬고 씨피유 쿨러는 엔지엑스티 크라켄 엘리트 삼백육십 알지비 화이트로 라디에이터는 상단에 고정을 해줬네요. 쿨러 가격이 만만치 않지만 다양한 커스텀이 가능한 커다란 엘시디가 탑재되어 있고 뛰어난 쿨링 성능과 안정성까지 입증이 된 크라켄 시리즈라서 가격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냉 쿨러고요. 여기에 수냉 쿨러 구입 시 제공되는 번들 팬은 사용하지 않고 리안리 유니팬 에스엘 아이엔에프 일이공 알지비 화이트 팬을 교체해서 장착을 해줬습니다. 동일한 팬을 측면, 하단, 후면까지 모두 장착을 해서 총 열 개의 팬이 장착이 되었고요. 일체감 있게 구성이 되었네요. 지금 엘이디 세팅을 화이트로 맞춰놨는데 원하시는 컬러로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취향 따라서 엘이디 색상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씨피유 쿨러와 쿨링 팬의 가격만 합쳐도 거의 백만 원가량 하거든요. 감성을 위해 투자하실 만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 적합한 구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맥스엘리트 sleeving 케이블을 사용해서 메인보드 쪽으로 들어가는 이십사 핀 전원 케이블과 팔 핀 보조 전원 케이블도 화이트 케이블로 선정리를 마무리했네요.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면 사백만 원대에 제작이 가능해지고 그래픽 카드를 여기서 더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알티엑스 사공팔공이나 사공구공으로 교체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그래픽카드 올리셨을 경우에는 파워 서플라이도 천 와트 이상으로 변경해 주셔야 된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부품 소개 다 해드렸으니까요. 이제 게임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세 가지 돌려봤고요. 모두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풀옵션입니다. 호라이즌 제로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그리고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네요. 세 가지 게임 모두 평균 프레임이 이백을 넘고요. 하위 일 퍼센트도 백오십을 넘겨주고 있어서 고사양 게임에서 이 정도라면 더 사양이 낮은 일반적인 게임들은 훨씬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큐에이치 해상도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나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를 쓰시면 딱 알맞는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포케이 모니터를 쓰신다면 옵션은 게임에 따라 조절을 좀 해주시거나 그래픽카드를 사공팔공이나 구공으로 올려주시면 풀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구성에서 부품 변경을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점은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참고하셔서 PC 구입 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벡스컴으로 주문 주시면 잘 만들어서 튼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구십칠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